아예 못하게 그냥 제한을 거는 게 맞죠. 아예 처음부터 형태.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거예요. 제가 만약 운영자라면. 예, 왜냐면 불편하잖아요. 왜냐면 글이 많이 올라오면 상관이 없는데 하루에 저도 솔직히 뭐 하루에 하나씩 올리고 싶은데 도배되니까 아예 그래도 하루에 하나씩 올리고 싶어도 글이 도배되고 댓글 달면 댓글을 올려줘야 하는데 그게 이제 자꾸 위로 올라가 버리잖아요. 다시 리셋되니까. 그래서 저도 조심스럽더라고 글이. 그래서 좀 그냥 이렇게 그 뭐죠? 카페나 블로그처럼 글이 순서대로 그냥 계속 이렇게 픽스가 되면 되는데 이게 그냥 내가 보기 싫어도 계속 위로 올라가 버리잖아요. 댓글 달면. 예, 예. 예, 예, 예. 네네. 아, 예, 예. 아, 예, 형님. 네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형님. 네네. 예. 정말.